안녕하세요. 김포 스마일캠핑카 인사드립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차량은 작업이 완료된 차량이 아니고요. 저희가 이제 어, 새로 작업을 위해서 구매한 차량입니다. 차량, 아, 차는 스타렉스 오밴이고요. 글라스밴 오밴이고 연식은 십칠 년 등록이고요. 지금 운행거리는 십만 오천 킬로미터가 조금 넘은 차량입니다. 보통 이제 작업을 저희가 완료하고 보통 영상을 녹화하는 게 일반적인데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가 너무 상태가 좋아가지고 작업 전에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좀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차 내부 보시면은 이제 원래 밴 차량들은 사실 뒤에 상당히 험하게 쓸 수밖에 없으니까 지저분한데, 이 차는 너무 깨끗해요. 지금 안에 철판도 보시면은 사고 없는 차량이고요. 저희가 여긴 다 방음 작업 다 할 겁니다. 제가 지금 격벽을 탈거하고, 어, 이 열 시트를 지금 띈 상태인데, 어, 저희가 뭐 오밴은 워낙 작업을 많이 하지만 이렇게 깨끗한 차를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어, 작업하기 전에 미리 영상을 좀 녹화 중이고요. 저희가 그 바로 이전에 올린 풀옵션 캠핑카가 그냥 올린 날 바로 판매가 돼서 이제 전화를 몇 번 주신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혹시나 또 그런 분들이 차 구매해서 작업하실 분 계시면은 이 차는 이제 작업을 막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 차 구매하시면은 이제 똑같은 뭐 동일한 작업도 가능합니다. 지금 내일 이제 제가 엠보싱을 하려고, 어, 저희가 이제 엠보싱 작업만 전문업체로 보내거든요. 나머지 전체 뭐 목공, 뭐 전기, 뭐 무시동 히터, 에어컨, 뭐 실내 방음 같은 작업들, 뭐 태양광 모두 저희가 하는데, 엠보싱 작업만 제가 전문업체로 차량을 보냅니다. 그래서 내일 지금, 어, 엠보싱 업체로 시트 전문점으로 지금 보낼 차량이고요. 그 엠보싱 작업하면 배선 작업이 어렵기 때문에 차량을 보내기 전에 모든 배선 작업을 다 하려고 지금 오늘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격벽 띄고요. 뭐 지붕에 태양광 작업이나 뭐 맥스팬 작업들, 어, 주행 충전기를 장착하기 위한 뭐 메인 선들, 뭐 차 앞뒤 좌우에 이백이십이나 십이 볼트 선들을 지금 다 작업을 다 해놓을 거예요. 지금 차가 정말 깨끗해요. 안에 뭐 지금 걸레질한 것도 아닌데 거의 뭐 그냥 새 차, 신차 그냥 판 뜯어놓은 것처럼 깨끗합니다. 어, 밴인데도 뭐 중량물을 실었던 차가 아니고 그냥 가벼운 짐을 실었거나 아니면은 그냥 오밴 구매하셔가지고 그냥 화물차 혜택만 받으면서 거의 뒤에 화물칸을 사용 안 하신 것 같습니다. 어, 차는 이제 글라스 밴이고요. 유리입니다. 그리고 앞에 이제 차량을 보시면은 지금 키로수가 아, 십만 오천구백이네요. 한 십만 육천 정도, 십만 킬로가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. 옵션 좌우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. 어, 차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. 핸드폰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, 오디오, 아, 핸들에 일단 스위치가 다 붙어 있고요. 여기도 버튼들 다 있고, 창문 같은 거 뭐 자동에서 자동이고요. 차가 워낙에 깔끔합니다. 워낙에 워낙 깨끗해요. 그러니까 이 열 시트 띄어서, 어, 거의 뭐 그냥, 어, 새거 같죠? 뭐 이런 차 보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, 어, 보통 이제 작업을 하고 차량 영상을 찍는데, 이 차는 지금 작업 전에 미리 안내를 해드리려고, 혹시 오밴을 구하실 분이 계시면은 이 차량 가지고도 작업이 가능하십니다. 연식은 여기 보이시죠? 이천십칠 년, 십칠 년 차량입니다. 저희가 일단 엠보싱은 저희 그 요 전에 이제 풀옵션 캠핑카 판매한 것처럼 이 천장 전체를 이제 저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일체형으로 다 전체 엠보싱을 작업할 거고요. 옆에 이제 필러라고 하는데 필러도 다 씌울 거고, 이 뒤에 철판을 노출 안 되게끔 다 엠보싱을 다 씌울 거예요. 몽땅. 그리고 여기 바닥, 여기 뒤편에 요 문 옆에 트렁크에 다 방진 매트 붙여가지고 어, 소음 안 올라오게 방음 작업도 할 겁니다. 차가 너무 깨끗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. 어, 스타렉스 오밴 가지고 작업하실 분이 계시면은, 어, 전화 주세요. 그러면은, 어, 상담해서 원하시는 만큼도 작업이 가능합니다. 어, 이 차는 이제 차가 너무 깨끗하니까 그냥 침상만 달랑 작업하긴 그렇고, 침상, 목공, 전기 여-, 어, 전체 작업을 하실 분 계시면은 전화를 주시면은, 어, 동일한 사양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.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. 저희는, 어, 서울 외곽도로 바로 옆에 있는 스마일 캠핑카라고 합니다. 예, 열심히 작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